이백칠십팔만 명 구독자를 보유한 미국 출신의 리빙라비라는 유튜버는 전세계 곳곳을 여행하며 내로라하는 스테이크를 먹어본 후 자신만의 순위를 부여했습니다. 터키, 일본, 영국, 한국뿐 아니라 유명 셰프인 고든 램지나 셰프 겸 유튜버 구가가 만든 스테이크까지 전부 맛본 그가 일 위로 꼽은 것은 다름 아닌 한우였는데요. 그는 서울 마장동을 방문해 한우구이를 맛봤는데 그의 평가가 재밌습니다. 가장 먼저 놀란 것은 이모라고 불리는 이들이 고기를 직접 구워주는 시스템입니다. 한국의 많은 구이집에서는 이모 또는 알바생이 식탁에서 직접 고기를 구워주기도 하는데 아마 이 시스템이 조리된 음식을 접시에 받아서 먹는 외국인의 눈에서는 특별해 보였던 듯합니다. 또한 무료로 제공되는 반찬에도 놀라움을 감추지 못했죠. 그런데 한우를 맛본 후 그는 쏟아지는 육즙과 풍부한 맛에 깜짝 놀랐습니다. 한국에 방문하면 반드시 먹어보라며 한우를 추천하더니 맛 기준으로 십 점 만점에 십 점을 줬는데요. 한우 이전에도 한우 이후로도 많은 스테이크가 등장했지만 한우의 자리를 뺏지는 못했습니다. 다만 가격적인 측면에서 비싸다는 평가와 함께 마이너스 이 점을 받았지만 일 위 자리를 놓치지는 않았습니다. 일본의 와규, 브라질의 스테이크, 고든 램지의 스테이크, 구가 스타일의 스테이크, 터키 유명 셰프 솔트베 스테이크가 한우 뒤를 이었죠. 물론 한 유튜버의 지극히 개인적인 평가에 호들갑을 떨리린가 싶습니다만 최근 세계적으로 한우에 대한 평가가 급격하게 좋아지고 있다는 것은 엄연한 사실입니다. 미국이나 호주, 일본 등등 세계적으로 품질이 좋은 소고기를 생산하는 국가가 있지만 최근 한우가 이들의 명성을 빠르게 따라가고 있으니까요. 사실 저도 여러분도 한우가 맛있다는 것은 잘 알고 있습니다. 그리고 외국인 관광객들 대부분 한우를 극찬하는 것 역시도 잘 알고 있죠. 그래서 다음 수출 효자 상품이 되기를 바라는 마음으로 한우를 조금 자세히 살펴봐야겠습니다. 안녕하세요, 디씨멘터리입니다. 여러분은 소고기를 좋아하시나요? 소는 과거 농경사회에서 논밭을 갈고 무거운 짐을 옮기며 인간의 노동력을 대체함과 동시에 단백질 공급원으로서 인간 생활에 없어서는 안 될 가축입니다. 이에 고구려 시대에는 소의 보호 증식을 위해 도살을 금지하는 보호법이 제정됐고, 백제는 육부를 설치해 보호정책을 폈으며 신라는 당나라와의 무역품으로 쓸 소의 증산에 주력했었죠. 조선시대에도 소는 여전히 중요한 가축으로 함부로 도축할 수 없었습니다. 농경이 주가 됐던 사회였으니까요. 하지만 오늘날 소의 노동력은 기계가 대체하고 있지만 단백질 공급원으로서의 역할은 여전히 유지, 아니 더욱 커졌습니다. 한국인들의 소고기 먹으러 가자는 말은 한우 먹으러 가자는 말과 같습니다. 한우는 매일 먹기에는 부담이 되는 가격이고 그래서인지 위에서 리빙바비가 언급했던 것처럼 비싸다는 인식이 있습니다. 하지만 최근 한국보다 좋은 자연 환경에서 자란 외국산 소고기 수입이 늘고 수입산 소고기에 대한 인식이 개선되면서 굳이 비싼 한우를 먹어야 하나 회의감을 가진 분들도 있습니다. 전 세계가 자유무역으로 접어든 지금 이 시대에 굳이 한우를 고집할 필요는 없으니까요. 전국 한우협회가 발표한 자료에 따르면 이천이십일 년 우리나라 국민 일 인당 소고기 소비는 미국산이 한우를 넘어섰습니다.
이천이십일 년 한 해 우리 국민 일 인당 총 십삼 점 육 킬로그램의 소고기를 소비했는데 그중 오 킬로그램이 미국산으로 한우 사 점 사 킬로그램을 앞섰죠. 호주산이 삼 점 일 킬로그램으로 대표 수입산 소고기가 한우의 약 두 배가량 많이 소비된 겁니다. 이천이십이 년에는 소고기가 전체 미국 농산물 수입의 사분의 일 이상을 차지하며 우리나라가 이 년 연속으로 전 세계에서 미국 소고기를 가장 많이 수입한 국가가 됐죠. 미국, 호주에 이어 조만간 유럽연합산 소고기 수입도 예정되어 있으니 우리의 한우는 이제 국내뿐 아니라 해외 시장을 공략해야 할 시기가 됐습니다. 그리고 가시적인 성과가 나타나고 있습니다. 얼마 전 오월 돼지고기를 먹지 않는 이슬람 국가 중에선 사상 최초로 말레이시아가 한우 수입을 결정했습니다. 앞으로 삼 년간 약 천팔백칠십오 톤, 한 해에 약 이천오백 마리의 한우가 말레이시아로 건너가게 되는데요. 이는 이천이십이 년 전체 한우 수출 실적인 사십사 톤의 열세 배가 넘는 역대 최대 규모입니다. 말레이시아에 이어 팔월에는 캄보디아 수출 계약도 성사됐죠. 캄보디아는 동남아시아 국가연합을 넘어 전 세계에서 일본산 와규를 가장 많이 수입하는 국가로 이제 캄보디아 시장에서 한일전이 펼쳐지게 됐는데요. 또 물량 대부분이 중국과 태국 등 주변국으로 우회 수출되고 있어 축산물 수출 플랫폼 국가로 불리기도 하죠. 라오스, 미얀마, 태국, 베트남을 포함한 메콩 다섯 개 국가 중 첫 한우 수출이 성사됐는데 앞으로의 성장을 기대할 수 있는 대목입니다. 사실 한우는 이천십오 년 홍콩을 시작으로 캄보디아, 마카오, 아랍에미레이트, 말레이시아와 소고기 수출을 위한 검역 협상을 마무리했지만 이천이십이 년까지는 홍콩에만 수출할 수 있었습니다. 하지만 정부의 한우 수출 확대 방침에 힘입어 올해 삼월 소 도축장 할랄 인증을 시작으로 오월 말레이시아, 팔월 캄보디아까지 한우를 수출하게 된 겁니다. 뿐만 아니라 중동 두바이에도 한우 삼백억 원 규모 수출을 계획하고 있습니다. 조선 에프앤비가 주인공인데 이번 수출은 국내 육류기업의 글로벌 시장 진출 노력의 일환으로 두바이에서의 수요와 관심이 높아진 한우를 직접 수출하게 됩니다. 두바이는 중동의 무역과 금융 중심지로 한우의 수출이 확대되면 두바이뿐 아니라 주변 이슬람 국가에도 한우 소비 시장이 확대될 전망인데요. 이슬람교 중심인 중동의 입맛을 사로잡는다면 십구억 명에 달하는 거대한 무슬림 시장을 선점할 수 있어 기대가 상당합니다. 과거 한국에서 밭일이나 도와주던 노동력의 상징인 소가 어떻게 명품 식자재로 수출 상품이 됐을까요? 그 이면에는 한우 개량 사업이 자리하고 있습니다. 우수한 유전자를 갖춘 아비소와 어미소의 교배를 통해 우수한 씨수소를 확보해온 한우 개량 사업이 큰 역할을 했죠. 우리나라는 천구백육십 년 한우를 본격 육성할 목적으로 개량 사업을 시작했는데 한우 경진대회 및 인공수정소가 운영되고 가축보호법이 제정됐으며 이는 한우의 혈통보존 및 육종 관련 기술 연구의 시발점이 됐죠. 천구백육십구 년 창립한 종축개량협회는 한우 챔피언 대회를 열었는데 각 시도에서 뽑힌 우량종 한우를 정부에서 비싼 가격에 사들여 가축개량사업소에서 종자용으로 사육할 목적이었죠.
이렇게 한우 챔피언으로 뽑힌 한우 중 우수한 소를 씨수소로 선발해 개량에 사용하면서 후대로 좋은 유전자를 물려주게 됐습니다. 한우가 고급 먹거리로서 우리 식탁에 오르기 시작한 계기가 됐죠. 천구백팔십삼 년부터는 우수 씨수소 기준을 강화해 자손 능력도 검사하는 후대 검정을 실시했으며 천구백팔십칠 년 최종적으로 보증 씨수소 스물한 두를 선발했습니다. 씨수소 선발 과정은 매우 까다로운 것으로 유명한데 무려 오 년의 시간이 걸린다고 하죠. 송아지 혈통, 검정자료, 유전체 정보를 바탕으로 후보 선정과 후보 씨수소 검증 등의 과정을 거치며 천구백구십 년대부터는 과학적인 유전 능력 평가 시스템을 도입해 더욱 정확히 능력을 평가하고 있습니다. 충남 서산에는 약 삼백사만 평에 달하는 한우개량 사업소가 자리하고 있는데 여기에는 총 이백팔십오 마리의 씨수소가 있습니다. 이들은 일반인이 찾기 힘든 언덕 꼭대기에서 외부인의 출입을 철저히 통제한 상태로 관리되는데 충분한 일광욕과 하루 두 시간 운동을 한다고 하죠. 일주일에 두세 차례 정액을 채취해 농가에 보급되는데 대표적인 씨수소 케이피엔 일사일육은 스트로우 하나에 백만 원 선의 암거래도 이뤄진다고 하는데요. 천구백구십이 년 소고기 등급제, 이천칠 년 소고기 이력제 등이 제정되면서 한우에 대한 신뢰도를 높이고 안전성과 위생을 확보해 소고기 소비가 늘기 시작했습니다. 여기에 최고급 육으로서 풍미를 높이는 고급화 전략으로 연도와 근내지방도를 높일 수 있도록 육종, 사양 방법, 사육 기간 등 한우 사육 방식을 전면적으로 변화시켰습니다. 이천 년대에 아이티 기술이 접목된 한우 능력관리 시스템과 유전체 분석 기술이 발전함에 따라 송아지 때부터 한우의 능력을 예측할 수 있게 되면서 한우는 일본의 와규는 물론 미국, 호주 등의 소고기와 비교해도 품질에서 밀리지 않게 됐습니다. 어쨌든 이런 노력의 결과로 천구백구십 년대까지 수입 소고기가 장악했던 국내 시장에서 한우가 점차 고급육으로 인정받게 되어 현재에 이르렀는데요. 사실 한우 수출은 최근 몇 년 사이 급하게 추진된 사업은 아닙니다. 천구백구십 년 정부는 고급 한우를 수출 전략 품목으로 지정해 수출시장 개발 계획을 밝혔고 천구백구십팔 년에는 농수산물 유통공사의 자회사 한국냉장이 한우의 일본 수출을 추진하기도 했습니다. 그런데 수출 실적은 너무나 초라했죠. 이천이십이 년 수출 실적은 사십사 점 육 톤 삼백칠만 이천 달러, 이천이십삼 년 유월까지 수출 실적은 이십이 톤 백삼십칠만 오천 달러로 금액은 오히려 전년 동기 대비 구 퍼센트 줄었습니다. 한우의 경쟁 상대인 일본 와규는 이천이십이 년 칠천팔백사십칠 톤, 수출액은 삼억 육천육백만 달러를 기록했는데 한우와는 비교도 할 수 없을 만큼 넘사벽 수준입니다. 지금 현재 그렇다는 의미입니다. 일본의 와규 수출 성공 요인은 범정부 차원의 적극적이고 체계적인 지원이라는 것을 생각하면 우리 역시 배울 점이 많다는 생각이 드는데요. 다만 이번 말레이시아와 캄보디아 수출을 시작으로 우리 한우가 한국에서만 명품이 아니라 전 세계 시장에서도 당당히 명품 소고기를 인정받는 한국의 대표 수출품으로 자리 잡기를 바라는 마음으로 영상을 마무리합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디씨멘터리에서는 여러분의 제보를 기다립니다. 제 채널에서 다뤘으면 좋겠는 뉴스 또는 널리 알려졌으면 하는 영상은 디씨멘터리 네이버 닷컴으로 보내주시면 소중히 제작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